자, 우리 오 학년들 이제 이십이 쪽 화면 보면서 같이 나가도록 할게요. 이제 다시 이제 처음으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우리 한번 예습을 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좀 그런 처음만큼 막 어렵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그 대신 이제 어려운 문제가 좀 많이 나오겠죠. 지금 방학 교재는 말 그대로 개념 위주라서 쉬운 문제 위주로만 나오고요. 어, 학기 중 교재는 이제 내용이 좀 어려운 것도 슬슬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잘 확인할게요. 일단은 선생님이랑 몇, 네 가지의, 네 가지의 수 읽는 방법에 대해서 아셔야 돼요. 먼저 이상, 이상의 또 다른 말, 이상이랑 반대말, 이하, 다음에 초과, 그 초과의 반대말, 미만. 그래서 이상, 초과, 이하, 미만은 자, 일단 이상과 이상 그리고 초과는 더 큰 거야. 어떤 거? 더 큰 거. 근데 이상은 그 숫자도 포함이 되고요. 초과는 그 숫자가 포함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말이 있겠죠. 오 이상 또는 오 초과 이렇게 되어 있는 말이 있겠죠. 오 이상은 순서가 누구부터냐? 오부터야. 그래서 오, 육, 칠, 팔, 구 자연수로만 얘기하면 그렇게 되고요. 오 초과는 누구부터일까? 자연수로 얘기하면 육, 칠, 팔, 구, 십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예를 들어 야, 키가 백오십 이상인 사람 일어서 그러면 백오십인 애는 어때요? 고민을 하겠지? 백오십 이상, 나 백오십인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일어나야 돼. 근데 자, 백오십 초과만 일어날게 라고 얘기하면 돼. 백오십 넘는 사람부터만 일어나요. 이해했어요? 그래서 초과하고 미만의 뜻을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상, 이하, 그다음에 초과, 이하도 마찬가지겠지. 이하. 이하랑 미만이 있어요. 자, 이거는 사 이하, 사 미만으로 해볼게요. 사 이하면 이하는 더 작은 거야. 미만도 더 작은 건데 사 이하는 누구부터? 사부터. 그래서 사, 삼, 이, 일 이렇게 하고요. 사 미만은 자연수 부분을 얘기하면 삼, 이, 일 이렇게 흘려 내려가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그래서 이상과 이하는 그 사람, 그 숫자를 포함하는 거고요. 초과하고 미만은 그 숫자를 포함하지 않은 다른 수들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우리 이제 이상 이하랑 초과 미만을 수직선에 나타낼 거예요. 이렇게 선생님 수직선을 그려볼게요. 예를 들어 자, 예를 들어 아까 사 이상 또는 삼 이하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예요. 그럼 사 이상이면 선생님이 색깔을 초록색으로 해볼게. 사 이상이면 어디에다가? 사에다가 동그라미를 하는데 색칠을 해야 돼요. 색칠을 해야만 뭐가 되느냐? 이게 이상이라는 표시야. 이 색칠이 됐을 때는 사도 되는 거야 라고 알려주는 거야. 그럼 사부터 어떻게 해야 돼? 큰 쪽으로 가야 되겠지, 이렇게. 그지? 이게 사 이상을 표시한 거예요. 이번엔 삼 이하를 표시해 볼게요. 삼 이하면 누구에서 시작? 삼에다가 뭐? 동그라미를 그리고요. 이 동그라미 원을 어떻게 해야 돼? 색칠을 해야 돼. 색칠을 안 하면 어떻게 되느냐? 미만이나 초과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색칠이 되면 이상이나 이하가 되는 겁니다. 그럼 색칠이 됐고 이제 어떻게? 더 작은 쪽으로 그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다 표현하실 수 있어요. 그럼 생각을 해봐. 사 이상 팔 이하인 수는 사 이상 팔 이하인 수, 자연수.
사, 사, 오, 육, 칠.
사, 오, 육, 칠, 팔까지. 팔 이하라 그랬잖아. 팔까지 되는 거야.
아,
그럼 이하하고 이상의 이하랑 이상을 다르게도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물론 두 글자를 얘기하는 게 더 편하겠지. 근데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 이하, 이하는 작거나 같은 수.
같은 수.
어. 이상은 크거나 같은 수.
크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럼 초과는 어떻게 얘기할까? 초과? 초과는 그냥 큰 수야, 큰 수.
무조건 큰 수.
미만은 작은 수.
그냥 작은
같은 수가 들어가면 이상이나 이하를 얘기하는 거고요. 같다라는 얘기가 없으면 초과하고 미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두 가지를 수직선상에도 나타낼 수 있어요. 봐봐요. 예를 들어 오 이상 팔 미만 이렇게 썼어요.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수직선 이렇게 그리면
오, 육, 칠.
자, 숫자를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여기 뭐 사예요. 그러면 일단 색칠을 해야 돼. 어디다가? 먼저 동, 원부터 그리는 거야. 오하고 어디에다 동그라미? 팔. 그럼 색칠을 어디다 해야 돼?
오, 오하고 팔 중에 색칠은 둘 다 해야 돼요?
아, 오.
한쪽, 한쪽만 하는 거야. 하나만. 하나만 색칠. 색칠이 되면 이걸 우리 약속한 거예요, 이제. 아, 색칠이 되면 저기도 되는 거구나. 같은 거구나. 여기서부터 어디? 팔까지 이렇게 연결하시면 선생님이 얘기했던 오 이상 팔 미만을 표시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한 번에 설명을 거의 다 했어요. 미만, 작은 수, 초과도 다 됐고요. 그쵸? 자, 그래서 어, 수의 범위까지 지금 선생님이 했거든요. 한 번에. 한 번에. 그래서 어, 이게 말이 초과인지 미만인지 이상인지 이하인지 작거나 같은지 크거나 같은지 그냥 작은지 그냥 큰지 이 글자를 잘 읽어보시고 하셔야 돼요. 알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문제에서 자연수 범위로 해라 그럼 자연수만 찾으면 되고요. 큰 거에 대한 걸 골라라 그럼 소수점까지도 됩니다. 자연수가 얘기가 없으면요. 지금 선생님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 여기 육 점 오 도 여기 안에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들어가요. 그래서 요거를 항상 구분을 잘 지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오 학년도 오늘 이십 쪽부터예요. 이십 쪽부터 예, 이십 쪽부터 이십구 쪽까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